산과 인접해 있는 밭에 엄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처음 보는 상황인데 한번 보세요. 가보십시오. 이렇게 뿌리가 위로 올라오면서 이렇게 아주 힘들게 이렇게 살고 있네요. 완전히 이제 분재형으로 돼버렸습니다, 나무가. 야, 근데 지금 정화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살아서 잘 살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엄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엄나무는 습에 약하기 때문에 아마 뿌리가 위로 올라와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생명력이 어떻게 보면 대단하기도 하고, 잘 이런 완전히 뭐 그냥 그대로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주변이 바로 위에가 이렇게 산입니다. 이렇게 산인데 이제 산과 인접해 있는 밭이다 보니까 이제 물은 그렇게 배수는 잘 돼, 위에 흐르는 물은 잘 된 것 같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지금 비가 와가지고 습한데, 뿌리가 이런 식으로 또 자란다 생각이 드네요.